안녕하세요. 이번 이공이삼 수능 국어에서 만점을 받고 연세대학교 신소재공학과에 입학하게 된 오지원이라고 합니다. 저는 이제 수능 국어 문제를 처음으로 접할 때는 예비 매삼 시리즈를 이용해서 공부를 했었고, 그 이후에 고난도 기초를 풀어야겠다 할 때는 이제 매삼 시리즈, 매삼비, 매삼문을 사서 풀었었어요. 네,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끝나고 겨울방학 때 풀었었어요. 저는 이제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보고 서점에 갔었는데, 검색을 했을 때도 다른 수험생들이 뭐 매삼 시리즈가 제일 좋다고 했었고, 실제로 서점에 가서 다른 교재들이랑 비교를 하면서 훑어봤었는데 해설이 꼼꼼하게 돼 있는 거랑 그 하루 분량 나눠져 있는 거랑 그렇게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레이아웃이 되게 잘 돼 있다고 느껴서 매삼 시리즈를 선택을 했었어요. 저는 한 권을 여러 번 풀지는 않았고 책에 흔적 남는 게 싫어서 두 권을 사서 두 번 풀어주고 그 이후에는 그냥 모의고사 풀세트를 프린트해서 풀었었어요. 어, 제가 제일 노베일 때 했던 건 이제 예비 매삼 시리즈였는데, 역시 다른 국어 노베 친구들한테도 추천을 하는 게 국어가 수능 국어랑 중학교 국어랑 굉장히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, 그게 처음 접할 때 잘못 접하면은 국어가 싫어질 수도 있고 하는데, 어, 예비 매삼 시리즈는 너무 어렵지도 않고 딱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가는 친구들이 보기에도 적합한 난이도인 것 같아서 그 시리즈를 처음에 풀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. 저는 이제 꼭 지켜줬던 거는 고삼 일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서 푸는 첫 문제, 첫 공부는 꼭 국어 공부를 해줬고, 그거 이외에도 하루 공부는 꼭 국어, 수학, 영어, 탐구 순으로 수능 시간표대로 공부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그렇게 했었는데, 만약에 그게 안 되더라도 하루 첫 번째 공부는 꼭 국어를 해줬으면 하는 게, 수능 시험장 가서 어차피 제일 먼저 푸는 게 국어고, 그 수능 시험 날처럼 맨날 맨날 공부를 해주는 게 멘탈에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서 다들 그렇게 해줬으면 좋겠어요.